또한 그저 의문에 묵은 것으로 살면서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율법 아래에서는 죄를 범할 수밖에 없고 죄의 법 아래 사로잡힙니다. 심각한 문제는 그렇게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는 것이고 올바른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문에 묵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다른 종교가 그들의 신을 섬기는 방식과 별반 다를 바가 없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무도 우리를 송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불신자들과 함께 재판장에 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에게는 주님의 종으로서 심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정죄를 받는 심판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한 일에 대해서 정확히 회개하는 심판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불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일은 성령을 좇아 행한 일입니다. 성령을 좇아 행하려고 할 때 사람은 자신을 부인하여야 합니다. 자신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여야 합니다. 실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뜻에 자기의 뜻을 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영광에 참여토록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서 우리가 무언가 잘못을 지속적으로 할 때에 징계를 내리시죠. 세상의 불신자들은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심판을 받아 둘째 사망에 처하게 되지만 신자들은 그 심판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살 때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는 것을 간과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산 성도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그에 상응하는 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름 속으로 끌어올리신 후에 하나님 보좌 앞으로 데리고 가셔서 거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 어떤 이에게는 주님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시고 어떤 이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때 악하고 게으른 종은 그가 이 땅에서 받았던 달란트도 뺏기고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깁니다. 왜 그러실까요? 그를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시는 것은 거기서 그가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도록 하기 위함이십니다. 그는 이 땅에서 살 때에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징계하셨건만 그러한 아버지의 손길을 무시했었죠. 그러나 이제 바깥 어두운 데에서 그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깊이 뉘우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이 땅에서 돌이키지 않은 자는 하늘에서 심판받아 바깥 어두운 데서 돌이키게 될 것입니다.